한 달 만에 5천이 올랐다는 거예요. 5천. 5천 벌기 쉬워요? 대부분 1년 동안 일해도 못 버는 돈입니다. 근데 그냥 한 달 만에 쑥 올랐다. 오늘은 부동산 투자를 잘하고 싶은 분들께 아주 중요한 힌트를 하나 드릴 건데요. 부동산 투자를 잘하려면 두 개의 축을 완전히 이해하고 계셔야 되는데, 하나의 축은 뭐냐면 시간이에요. 시간. 그리고 또 다른 축은 장소예요. 시간을 좀 더 투자적으로 표현하면 시장 흐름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요. 장소는 입지 또는 지역 분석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바로 가보면 서울에서 제일 비싼 곳, 남들이 다 갖고 싶은 곳이 어디예요? 강남이죠. 강남 2구라고 표현하면 강남구 서초구고요. 강남 3구라고 표현하면 송파구까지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서울을 이렇게 한강이 흘러요. 그 한강 아래로 11개의 구가 있고요. 한강 위로는 이제 강북이죠. 14개의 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합쳐서 25개의 구가 서울에 있다는 거예요. 한강 벨트라고 하죠. 한강 벨트. 마용성광, 마포구, 용산구, 성동구, 광진구. 강북에서 비싼 곳이죠. 항상 이 시간과 장소 이 두 개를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랬죠. 우리가 지금 26년 초죠. 26년 초의 시간은 지금의 시장 흐름은 어떻냐면 저 강남 3구와 한강벨트 4개 구, 마용성광은 많이 올라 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돈이 있다고 하면 지금이라도 저기를 사는 게 맞기는 해요. 근데 이미 저기는 떠나갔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나머지 구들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장소죠, 장소. 입지, 지역 분석. 서울에서 이제 싼 곳이 어디 있어요? 노도강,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 그리고 저기 서남쪽 아래쪽으로 금관구, 금천구, 관악구, 구로구 그런 데들이 있는데, 그 안에서 좀 이제 가성비 좋은 구 중에 하나가 성북구라고 있는 거예요. 서울에는 세 개의 업무지구가 있죠. 첫 번째 강남에 있죠. 그 다음이 이제 센터에 종로구, 중구, 광화문, 을지로 쪽. 그리고 또 한 군데는 어디예요? 저기 여의도. 서울 중심에 광화문, 을지로 가는 데에 있어서 저기는 이제 집값이 비싸잖아요. 광화문에 뭐 경희궁자 이런 거 비쌉니다. 그리고 성북구는 거기 출퇴근하기가 수월해요. 저희가 강남까지 가기는 좀 멀어서 그렇지 광화문, 을지로 쪽, 좀 더 멀리는 여의도 쪽 가기도 좋아요. 4호선, 5호선 이렇게 타면 금방 가거든요. 물론 지하철 안에는 헬입니다. 여하튼 종로구 바로 위쪽으로 경계에 걸쳐서 있는 게 성북구예요. 여기 성북구 안에 뭐가 있냐면 길음 뉴타운이라고 있어요. 이게 완전 예전에 초창기 때 그 이명박 정부 때 길음 뉴타운, 뭐 은평 뉴타운, 왕십리 뉴타운에서 뉴타운 시범지구들이 있었는데 길음 뉴타운이라고 있어요. 기름하고 미아를 끼고 있는데 거기에 대장 아파트가 있어요. 항상 대장 아파트를 찾으셔야 돼요. 대장 아파트가 지금 뭐가 있냐면 여기 래미안 길음 센터피스랑 그리고 롯데캐슬 클라시아라고 있어요. 저게 길음동 대장이에요. 반포로 치면 래미안 원베일리랑 아리팍 같은 거예요. 아크로 리버파크. 저기가 대장 아파트예요. 대장 아파트, 그러니까 1등 아파트라는 거죠, 그 동네. 그러면 1등을 하는 요소가 뭐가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완전히 불인이 분들을 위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제일 좋은 아파트 뭐 있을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역세권이죠. 역에서 가까워야죠. 그 다음 또 뭐 있어요? 학교, 초품아라고 합니다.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 초등학생 자녀가 있어. 그러면은 내 아이가 그냥 그 아파트 단지에서 바로 학교를 갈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 막 무슨 육교를 건너고 횡단보도 대로를 건너고 하면 불안하잖아요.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초등학교를 품고 있으려면 나 홀로 아파트면 안 되겠죠. 대단지. 그럼 대단지 기준은 얼마예요? 1000세대 이상을 대단지라고 합니다.
그 다음 또 뭐 있을까요? 우리나라 사람들 뭐 좋아해요? 새 거 좋아하죠? 새 아파트. 그게 막 90년대 낡은 아파트가 아니라 새 아파트 20년 이후 뭐 이런 거 지어진 지 뭐 3년 5년밖에 안 된. 또 뭐 좋아하죠? 브랜드 좋아하잖아요. 브랜드. 롯데캐슬 클라시아. 그죠? 그냥 롯데 아파트 하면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안 그렇습니다. 센터피스, 그죠? 래미안, 자이 요런 것들 여러분 중요합니다. 길음동이잖아요. 여기 아까 대장 아파트인 롯데캐슬 클라시아 전용 84가 작년 12월에 16억 3,600에 거래가 됐어요. 그 직전 최고가는 11월에 15억 8천이었어요. 한 달 만에 5천이 올랐다는 거예요. 5천. 5천 벌기 쉬워요? 대부분 1년 동안 일해도 못 버는 돈입니다. 근데 그냥 한 달 만에 쑥 올랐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래미안 길음 센터피스도 이제 84가 지난해 10월에 16억 3천에 찍혔고 원래 그 직전에는 5월에 15억 5,500이었는데 저도 7,500이 올랐어요. 그럼 저기 입지를 보면 4호선 미아 사거리역이랑 길음역을 끼고 있고 저 동네 이제 강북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저렇게 4호선 타고 쭉 가면 이제 어디예요? 성신여대, 한성대, 동대문 역사문화공원까지 가요. 거기서 5호선이나 2호선 이런 걸로 갈아타면 이제 아까 중심 업무지구 광화문 을지로 쪽으로 가는 거예요. 길음 뉴타운 안에 단지들이 많은데 8단지 뭐 6단지 안쪽으로 이제 대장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 옆으로까지 이제 온기가 점점 점점 퍼집니다. 이게 흐름이에요. 앞으로의 큰 흐름. 그래서 내가 서울에 저는 노도강 금관구까지는 안 갈 건데요. 좀 가성비 있는 요런 구들에 구축까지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신축도 아닌 준신축, 준구축 이런 데들이 지금 좋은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내가 좀 자금이 안 된다고 하면 이거보다 작은 거죠. 20평대 5구제곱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볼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나아가 볼게요. 이렇게 일반 매매로 사는 방법이 있고 또 경매로 사는 방법이 있어요. 자, 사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서울특별시 성북구 길음동의 길음 뉴타운에 있는 저 아파트가 지금 1월 13일 날 낙찰이 됐어요. 얼마에 됐어요? 9억 8,600만 원에 낙찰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2등이 얼마 썼어요? 9억 7천을 썼습니다. 제가 계속 작년부터 얘기를 했는데 작년 12월 2일 날 들어갔으면 9억 7천에 조용히 가져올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새해가 돼서 사람들이 또 이제 으쌰으쌰하고 온기가 느껴지니까 이제 9억 8,600, 1,600만 원 더 비싸게 산 거예요. 이 타이밍이 중요하다고요. 1,600 벌기 쉬워요? 근데 그래도 저분은 잘못 사진 않았어요. 왜? 지금 일반 매매 시세 볼게요. 지금 시세를 보면 전용 114제곱미터에서 40평대예요. 근데 저게 지금 제일 싼 매물이 지금 11억대입니다. 집주인들이 짱구가 아니죠. 안 내려놓는단 말이에요, 지금. 왜? 그러니까 이게 온기가 지금 느껴지잖아. 아까 대장 아파트 센터피스랑 롯데캐슬이랑 막 신고가 찍고 막 이게 느껴지잖아. 그럼 집주인들이 다 알아봤겠죠. 그러니까 11억 밑으로 안 내놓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실거래 어떻게 찍혔어요? 작년 12월에 10억 7,500, 10억 4천, 10억 3천 이렇게 찍혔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지금 낙찰받은 9억 8,600도 사실 잘 받은 거다. 만약 한 달 더 빨리 받았으면 1,600만 원 더 벌었다는 거예요. 9억 7천에. 저게 경매 투자의 매력이라는 겁니다. 다시 돌아오면요. 부동산 투자를 잘하는 법은 시간이라는 하나의 축과 시장 흐름, 장소라는 또 다른 축의 교집합입니다. 입지, 요 두 개의 교집합이에요. 무슨 책만 본다고 되는 게 아니고 지금 내가 어디 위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내가 어떤 장소에 투자를 하는 거냐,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하는 거냐, 이거를 명확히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자료를 봤을 때 저게 입체적으로 보이실 수 있어야 돼요. 이런 흐름 안에서 단순히 그냥 저 경매 매물 하나만 딱 보는 게 아니라 이런 흐름 안에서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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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북구로 강남 3구 마용성광을 넘어서 이제 점점 서울 전체로 온기가 퍼지는데 거기에 이 성북구라는 곳이 있고 저렇게 서울에 25개 구가 있고 저기서 성북구 위치가 그럼 약간 중저가 라인이잖아요. 가성비 있는. 그럼 저기에 대장 아파트가 지금 바닥을 찍고 저렇게 올라간다. 그 돈이 있으면 저거라도 잡는 거고 없으면 그 밑에 길음 뉴타운 내에 있는 8단지 6단지 이런 다른 아파트들, 그리고 그거를 한번 경매라는 것까지 또 노려보는, 지금 요 영상 하나에 부동산 투자를 잘하는 법에 대해서 많은 힌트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스쳐 지나가고 있다. 이것만 잘 이해하고 있어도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어떤 시야 자체가 달라지거든요. 부동산 투자를 잘하는 법이라는 주제로 지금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거기서 쓸 수 있는 투자법 힌트도 하나 드렸습니다. 반드시 부자가 되십시오. 파이팅!